오늘은 에스알테크의 사각 그릴 다운라이트 12구 제품을 언박싱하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전류 방식으로 설계되어 LED 조명의 성능과 수명을 극대화한 스마트한 조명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각 그릴 다운라이트는 눈부심 없는 설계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빔의 확산 각도가 30도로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도 빛이 눈에 이렇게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측면 반사판을 보시면 여기 블랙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명이 켜져도 은은한 느낌을 이렇게 주어서 눈부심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사각 그릴 다운라이트는 거실, 주방, 침실, 서재 같은 주거 공간부터 회의실, 로비, 레스토랑, 카페와 같은 상업 공간까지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조명은 주 조명 기능과 또 간접 조명의 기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강렬한 밝기로 공간 전체를 환히 비추면서도 은은하게 분위기를 연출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조명으로도 손색이 없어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설치가 매우 간편합니다. 간단한 배선 작업만으로 설치가 가능해 시간과 비용을 이렇게 절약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이런 류의 마그네틱 레일 조명과 같은 경우에는 추가 목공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비용이 추가적으로 더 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런 작업 없이 간단한 배선만으로도 설치가 가능해 매우 경제적으로도 훌륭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IoT 연동이 가능합니다. 디밍과 색온도가 조절이 이렇게 자유로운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아카라 T1 프로 LED 컨버터와 함께 사용하면 디밍과 색온도 조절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스마트 싱스 앱을 통해 간단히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사각 그릴 다운라이트 12구를 설치하고 아카라 T1 프로 LED 컨버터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카라 T1 프로 LED 컨버터에 N과 L 단자에 전선을 연결합니다. 여기 보시면 N과 L이 있는데 여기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인풋인데 여기에 전기가 들어오는 전선을 연결해 줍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것에 구애받지 않고 아무 때나 전선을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살짝 눌러주면 구멍이 열리는데요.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반대쪽 단자에 조명을 배선해 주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단자에 보면 V 플러스 CW 이렇게 있는데 에스알테크의 사각 그릴 다운라이트 12구에 보면 적색, 흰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개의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을 그대로 연결해 주면 되는데 적색이 V 플러스 공통이 되고 화이트가 cool white로 해서 하얀색이 배선이 되고 W warm white에 노란색이 배선이 되면 되겠습니다. 조명의 배선을 다 해봤는데요. 그러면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싱스 앱으로 이 제품을 또 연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싱스 앱에 아카라 제품을 등록하면 자유롭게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아카라 조명을 미리 이렇게 등록을 해놨는데요. 스마트싱스 앱으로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켜짐이 되어 있는데 꺼짐으로 하면 조명이 꺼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켜짐, 껐다 켰다. 또 dimming, 밝기가 제어가 됩니다. 50%, 50%의 밝기, 그리고 10%의 밝기. 점점 어두워지는 게 보이죠. 그리고 색온도도 변화가 되는데요. 2700 켈빈부터 변화가 됩니다. 밝기를 한번 100%로 하고 보면 2700 켈빈의 전구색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6000 켈빈까지 지원이 됩니다. 주광색에 6000 켈빈까지, 전구색, 주백색, 주광색 등 다양한 색온도가 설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에스알테크의 사각 그릴 다운라이트 12구 제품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이 제품은 주 조명과 간접 조명을 모두 충족하면서도 설치가 간편하고 IoT 연동까지 지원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 조명입니다.